네, 앞서 이케아의 광고를 통해서 보셨던 그 다섯 분을 저희가 직접 이곳으로 모셨습니다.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그 전에 한 분 한 분 소개를 좀 들어봐야겠죠. 전상진님부터 소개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옥에 거주하고 있는 39살 한옥남이라고 불리는 전상진입니다. 네.
네, 아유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또 우리 서퍼 부부분들도
네, 안녕하세요. 양양에서 서프샵을 하면서 제가 느끼고 있는 행복을 전하면서 살고 있는 43세 정영훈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42살 이설화입니다. 35살에 저희가 결혼과 동시에 서핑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서 양양으로 귀촌을 했고 지금은 서프샵을 하면서 그 파도를 타며 느끼는 이 행복함을 많은 분들과 나누며 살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핑의 매력에 빠져서 남편과 서울 라이프를 정리하고 속초로 이제 이주를 하게 됐고요. 지금은 행복을 전한 서핑샵을 운영하고 있는 방영숙입니다.
네, 태엽 씨.
안녕하세요. 강원도 양양에서 가장 행복한 서프샵 팜서프를 운영 중인 이태엽입니다.
네, 앞서 뭐 광고를 통해서도 네 분이 너무 즐겁게 행복하게 사시는 모습을 보고 이야기를 좀 더 자세하게 듣고 싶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잠시 후에 들어보기로 하고요. 먼저 우리 전상진님께 아까 한옥남이라고 또 본인을 소개해 주셨습니다.
네. 네.
네, 현재 가회동의 한옥에 거주하고 계신 것으로 저희가 이야기를 들었는데 이제 사실 저희 또래들이 아파트에 좀 관심이 많잖아요.
네. 네. 네.
한옥을 선택하게 된 이유가 궁금합니다.
저 이제 서울에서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 그 학교 선후배들하고 이렇게 저까지 남자 셋이서 서울에서 좀 같이 지내면서 같이 그때 목표는 그거였어요.
네.
각자 월세를 좀 줄이자. 그래서 같이 모여서 작업실 겸 숙식도 해결할 수 있는 곳을 찾자라고 하다가 찾다 보니까 그 한옥은 성북동에 있었는데 그 한옥도 한 80년 전에 지어진, 그리고 사람이 <laughs> 살지 않는 그 당시에 그런 아주 저렴한 월세로 나온 곳이 한옥이었어요. 그래서 그 한옥에 들어가서 이제 한 2년 가까이 이제 셋이서 살면서 그게 이제 한옥을 처음 경험을 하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네.
그리고 또 매력에 빠지게 되신 거군요.
네.
그렇군요.
이 참 그 한옥 경험을 갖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네,
그렇죠? 예. 저도 사실 한옥의 매력을 뭐 교과서를 통해서는 배웠지만 직접 느껴본 적은 없는데 직접 살아보시면서 우리의 전통가옥 한옥의 매력을 좀 자랑해 주신다면요.
네, 네. 일단 저도 오랜 기간 이제 아파트라는 주거 형태에서 계속 살아왔었는데 그런 것 그리고 뭐 그 이외에도 뭐 오피스텔이나 원룸이나 흔히 뭐 이제 20대 때, 30대 때 경험하게 되는 여러 주거 형태를 저도 다 경험을 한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그럴 때마다 좀 그런 공간들은 좀 저는 독창성이 좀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근데 한옥은 겉으로 볼 때는 다 한옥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바로 옆집과 그리고 우리 집이 정말 많이 다르고 한옥은 어디 한 군데라도 뭐 똑같은 뭐 20평형, 뭐 30평형이라고 하더라도 그걸 누가 만들었느냐, 어느 시기에 어떤 재료를 만들었느냐에 따라서 좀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저는 그런 되게 독창적인 공간 그런 부분들이 전 한옥의 큰 매력이라고 생각해요.
뭐 하나 같은 게 없고, 예, 다 다르니까요.
네네. 네.
예. 내 집이라는 느낌도 좀 더 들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는 사람의 어떤 정체성을 조금 더 집에 반영할 수 있는 구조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렇군요. 고맙습니다. 이제 처음에 한옥을 산다고 했을 때 아마도 제가 예측컨대 말리는 사람도 있었을 것 같고, 너는 어떤 계획으로 한옥을 사는 거니?
네, 네, 네,
뭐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들으셨을 것 같은데 남들과는 좀 다른 선택을 하셨는데 어떤 확신이 있으셨나요?
네. 주변에서 정말 만류를 많이 하셨어요. 특히 저희 부모님이 지금은 서울에 안 계신데 그 당시에 이제 제가 서울에 집을 사겠다고 하니까 일단 올라오셔서 그 집을 보여드렸는데 사실 제 집은 지금 이제 광고에 나오는 형태로 고치기까지 정말 많은 노력을 기울였고요.
네. 음.
사실 80년, 85년 된 한옥이에요. 그래서 그 정도 되면 이제 어떤 상태인지는 아시겠죠.
어.
그래서 이제 사람이 살 수 없는 그런 수준이었고 그런 고쳐지기 전에 그런 한옥을 건물을 보여드리니까 특히 부모님이 많이 걱정을 많이 하셨죠. 근데 저는 이제 그거를 남이 만들어 놓은 거를 제가 쉽게 이렇게 선택해서 구매해서 하는 것보다는 제가 뭘 만드는 걸 좋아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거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렇게 해서 하고 나니까 지금은 너무 사실 좋아하시죠.
음.
네.
네. 그냥 뭐 이렇게 저희가 표정만 봐도 아까 광고를 통해서도 이게 살짝 봤지만 진짜 행복해 보이고 즐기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네네. 네.
네. 요즘에 뭐 전상진님처럼 이렇게 자신만의 라이프 스타일을 계속해서 이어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또 삶의 모양새도 많이 다채로워졌습니다. 오늘 함께하신 서퍼 패밀리도 그런데요. 서핑을 매개체로 삶의 터전도 옮기셨고요. 또 두 부부가 모여서 새로운 가족을 이룬 케이스로 저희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떤 계기로 이렇게 네 분이 함께하게 되신 건지 이야기를 좀 들어보고 싶어서요.
처음에는 단순하게 그냥 서핑이 좋았어요.
네.
서핑이 좋아서 부부끼리 자주 만나게 됐고 서핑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캠핑도 같이 진행을 했는데요.
음.
캠핑하면서 삼시세끼 같이 해먹고 서로 이제 깊은 얘기까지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게 같이 이런 행복함을 만약에 양양에서 아예 살아서 이런 행복함을 계속 느끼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사실 이렇게 넷이 친하게 된 거거든요. <laughs> 네, 그러다 이제 이주까지 하게 된 거죠.
그랬군요.
예, 맞아요. 저랑 와이프는 이제 주중엔 열심히 일을 하고 주말마다 이제 양양에 파도가 있던 없던 바다를 계속 찾았었는데 그렇게 하면서 이제 설화 영혼 부부를 만나게 됐고 그리고 휴가도 같이 맞춰서 여행도 같이 갔어요.
네.
서핑 여행을 다니면서 그러면서 그게 가까워진 게 계기 같네요.
점점 가까워졌군요. 네. 음.
네, 그때는 참 뭐 늘 즐거웠었고요. 그래서 이제 종종 이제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이제 양양에서 뭐 음식점 하면서 지내면 어떻겠냐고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현실적으로 수요가 안 나니까 우리가 잘할 수 있는 또 좋아하는 서프샵을 하면서 지내면 어떻겠냐는 말이 또 나왔죠.
설화 씨, 네.
은퇴 후에 이제 바다에서 서핑을 하면서 살고 싶었었는데 고민이 너무 많았죠. 여건이 안 되니까. 그러다가 지금 이 순간 가장 행복한 것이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다 같이 마음을 먹고 양양으로 오게 됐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 좋아하는 거를 선택하고 이렇게 먼 곳까지 이주를 하는 것도 참 큰 결심인데 이 네 분이 이제 가족이 됐다 이렇게 표현을 하셨습니다. 그 배경이 되게 궁금한데요. 우리 네 분이 생각하는 가족이라는 의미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먼저 듣고 더 나눠보고 싶어서요.
네. 가족은 지금 이 순간 같이 감정을 공유하고 서로에게 힘이 되거나 행복함을 나누는 것 자체가 그런 공동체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요즘은 각자 바빠서 가족들 돌보기 힘들잖아요.
그렇죠.
근데 저희는 이제 혈연으로 맺어진 관계는 아니지만 같은 곳에서 같은 감정 느끼면서 서로에게 힘이 되면서 그렇게 가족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네.
네, 뭐 저도 비슷하게 생각되는데 뭐 제가 생각하는 가족의 의미는 현연의 가족도 있지만 이제 정신적으로 서로 의지하고 공감해줄 수 있는 부분의 가족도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뭐 한 지붕 아래서 한솥밥 먹으면서 지낸다 해도 뭐 부모님, 뭐 형제들이 지금 어떤 게 힘들고 고민인지 또 무엇 때문에 행복한지 저희가 모르고 지내는 경우가 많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저희들은 이제 같은 취미를 가지고 일을 함께 하다 보니까 뭐 누구보다도 서로 이해를 하고 뭐 상대가 힘든 점을 굳이 말하지 않더라도 뭐 먼저 배려를 해준다거나 또는 공감해주고 또 그거에 대해서 서로 힘이 되어주거든요. 이제 이런 게 진정한 가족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저희와 같은 가족의 새로운 형태는 서로의 행복한 일상을 비추는 거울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사실 현대는 뭐 가족 구성원의 모든 직업이 다르기도 하고 각자의 개성에 따라서 라이프 스타일이 완전히 다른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정통적인 가족이 정, 사랑 그리고 추억들이 쌓이고 뭐 아픈 기억들이 쌓인 이 공간에서 산다라면은 저희는 이제 비슷한 라이프에서 그리고 저희가 선택한 길을 찾아가면서 그렇게 사는 형태로 가는 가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네 분이 처음에는 공통의 취미로 시작을 했었는데 그 취미 생활을 같이 하면서 또 더 가까워지면서 같은 라이프 스타일을 공유하면서 진짜 끈끈해졌다는 생각이 들고 제가 보기도 참 좋네요. 네, 행복해 보이시고 무엇보다. 네. 자, 아무튼 다섯 분의 이야기를 살짝 이제 들어봤는데 결국은 좋아하는 걸 선택하고 그 라이프, 그 삶의 방식을 이제 고수해가고 계신 거잖아요. 어때요? 이렇게 호불호에 대한 확신들이 그 새로운 삶에 좀 확신을 줬다고 생각을 합니까?
네, 뭐 제가 취향이 좀 확실한 편이거든요. 그 뭐 좋아하는 것들은 꼭 이제 한번 해봐야 하고, 근데 이제 제가 한옥을 처음에는 이제 제가 살 집을 갖고 싶다.
네.
이 서울에서 <laughs> 그냥 내가 잠깐 몸 뉘일 수 있는 그런 내 집을 갖고 싶다라는 생각에서 선택한 게 한옥이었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북촌 한옥마을에서 조금 이렇게 제가 한옥을 고치는 걸 보셨던 어떤 주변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자기 집도 고치고 새로 짓고 싶고 하신 어르신들이죠. 그런 분들이 저한테 사실 많이 여쭤보시기도 하고 공사해달라는 말을 많이 하기도 하셨었어요. 근데 이제 저는 사실 그런 게 그게 제 직업은 아니니까 계속 거절해 왔다가 얼마 전에 이제 뭐 이케아 광고도 출연하게 되고 <laughs> 그렇게 되면서 이제 더 좀 강력하게 요청하시는 분들이 있으셔서 한옥 공사도 한번 해보자 그렇게 해서 남의 집을 다른 분이 사시는 집을 이제 또 지어보는 경험을 하게 됐어요.
네.
그래서 지금 하고 있고요. 그렇게 이제 제가 좋아하는 것을 쫓다 보니까 결국에는 그 안에서 어떤 직업적으로도 조금 확장되어 가는 여기 서퍼분들이랑 비슷하게 그런 경험을 저도 지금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 마이크 쥐고 있는 순간도 그렇고요, 그죠? 그냥 한옥이 좋았는데 삶이 좀 긍정적인 방향으로 행복한 방향으로 변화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상진 씨한테 한옥이 있다면 우리 그 태엽 씨한테는 서핑이 있는 건데 어떻습니까?
네, 저희가 이제 처음 바다에 와서 이제 샵 공사도 하고 이러면서 이렇게 힘들 줄을 몰랐어요.
네, 네,
그래서 와, 회사가 너무 그립기도 하고 그리고 퇴근이 없는 삶을 산다라는 게 너무 힘들었었는데 그런 걸 이제 하나하나씩 이제 처리를 하고 나가서 좋은 파도가 들어오는 날 서핑을 하면서 바다를 봤을 때 아, 이게 막 감격스럽더라고요. 너무 행복이란 게 이런 거구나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행복한 시간을 위해서 희생해야 되는 부분도 있지만 선택의 책임을 지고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다 보니까 좀 저는 진짜 행복을 찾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맞아요. 저희 신랑 말처럼 그냥 내가 잘하는 거, 내가 좋아하는 거 그런 것들을 찾아서 이제 저희가 서핑샵을 운영하게 됐잖아요.
잘하는 거.
그래서 더 운영이 잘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서울 삶을 누구보다 빨리 정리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운영이 잘 되는군요.
어, <laughs> 네, 먹고 살아요.
네. 네, 아, 좀 궁금한 부분이었습니다.
<laughs> 네네.
설아 씨 이야기도 조금 더 들어보고 싶어요. 네.
제가 생각할 때는 거창하게 많은 것을 바꾸지 않아도 일상에서 소소한 변화나 노력을 계속 해 나감으로써 그게 이제 새삼스러운 새 삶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 어떤 분들은 뭐 소중한 사람들을 위해서 무언가를 할 때, 아니면 맛있는 것을 먹으러 갈 때, 아니면 뭐 집안에서 반려동물이나 반려식물이랑 함께 할 때 등등 뭐 여러 가지 상황에서 각자의 스타일대로 행복함을 느끼시잖아요. 그래서 그것 또한 이제 본인의 스타일대로 소소한 그런 즐거움과 기쁨을 느끼는 순간을 더 늘리다 보면 더 값진 새 삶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참 그 좋아하는 걸 선택하고 좋아하는 걸 하면서 산다는 게 사실 제일 쉬운 일이어야 되는데 어렸을 때랑 다르게 어른이 되면은 그게 참 어려운 일이 됩니다. 근데 이렇게 용기 있게 또 좋아하는 걸 선택하고 행복하게 사시는 분들을 보니까 저도 참 느끼는 점이 많고 나도 좀 용기를 내야겠다 그런 생각도 동시에 듭니다. 아주 좋은 이야기 나눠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네. 자, 이어서 영화는 사회와 문화의 창이라고 하죠. 우리 삶과 사회의 모습뿐만 아니라 한 시대를 관통하는 가치와 정서를 읽을 수 있고 이를 통해서 새로운 영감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새삼스럽게 이번에는 영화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 마련해봤습니다. 영화평론가 이동지 씨와 잠시 후에 만나보시죠.